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짬뽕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어제 먹을라 했었는데 방송 중에 먹어야 그래도 여러분들도 같이 볼 수 있으니까, 예, 원래 육 일차에 먹을라 했는데 오늘 일주일 만에 이제 오랜만에 짬뽕 시켰고요. 우선은 이제 오늘 메뉴, 어, 제주 등심 찹쌀 탕수육, 그리고 멘보샤. 제가 보기엔 직접 튀긴 것 같아요. 그 가서, 가성품이 아니라. 그 다음에 짬뽕 불맛 직입니다. 그리고 뭐 약간 칠리 소스, 멘보샤 소스 같네요. 이렇게 있는데 오늘 이제 장현이가 이만 원 요기요 쿠폰 후-, 후원을 줘가지고, 예, 총 가격 이만 오천 원이지만 오늘 요기요 할인 천오백 원, 그리고 플러스 이만 원까지 해서 삼천오백 원에 먹게 됐습니다. 이야, 장현아 고맙다. 우리 장현이한테, 예, 박수 한번. 이야, 그럼 썸네일 찍고 잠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현이가 참 착해. 아! 아, 완벽해요. 자, 오늘도 그럼 먹방 해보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한잔하고. 아, 일단 그릇은 설거지가 귀찮아서 이걸로 가져왔고요. 안 닦여, 여기에. 그 다음에 국물 당연히 더러운 상태입니다. 항상 말하지만 항상 방송 중에 국물을 다 덜어놓고 오기 때문에 양은 한, 한 사분의 삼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날 또 먹어야 되거든요. 일단 면부터 먹어볼까? 아, 흥분된다. 여기 맛있는 집이거든. 근데 평소에 일 인분 배달 안 해서 안 시켜 먹었는데. 음, 음, 음. 아, 이거 맛있어. 아, 이 집이 또 적당히 매운데 불맛도 나고 깔끔해요, 맛이. 그래서 국물 먹습니다. 맛있는 데는 국물 먹거든요. 맛있다. 음. 음. 아. 음. 아우. 음. 면도 그거네. 보시면 수타죠? 면이 칼국수 느낌 나는 게. 야, 수타면이에요, 수타면. 한 번만 더 면 줄이고. 이 집 잘 쳐. 이 집이 막 특제 땡초 소스 같은 것도 있더라. 확실히 장인이야. 이 집 장인이라서 그 본인만의 패턴이 있어. 잘 쳐, 잘 쳐. 본인만 빌드가 있나봐.
짬뽕이요? 그 짬뽕 오늘은 피해주세요. 예? 저는 짬뽕이니까 내일부터 시켜주세요. 앞으로 예, 세 시간 사십육 분 뒤에 시켜주세요. 매너입니다. 음, 음. 이제 이 정도 담가 놓으면은 맛있게 되겠죠? 근데 다음 메뉴. 오늘 옷도 짬뽕 먹으려고 사왔잖아. <laughs> 아니, 입었잖아. 오랜만에. 맵기요? 진라면 순한 맛 정도? 자, 그 다음에 이게 여기가, 여기가 탕수육이 맛있어. 원래 이게 만 오천 원밖에 안 팔았었는데 이제 팔천 원에 미니 탕수육 팔아요. 이게 찹쌀 안심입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자, 일단 부드럽게 한 입. 음, 이렇게 부드럽게 속안이 비어있어요. 음, 바삭하지는 않네. 오히려 좋아. 저는 그 시리얼도 눅눅한 거 좋아해요. <clears throat> 이제 와서 말하지만 저 코코볼 눅눅한 거 좋아합니다. 음. 음. 그 튀김도 눅눅한 거. 음. 과자도 눅눅한 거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과자 한 봉지를 다 못 먹어요. 웬만해서는. 그래서 다음날에 먹으면 맛있습니다. 음. 맛있다. 탕수육 찍먹. 탕수육 부어 먹는 거는 그다음에 한입 먹고. 자, 이 느끼함을 면으로, 그다음에 면부터 줄이는 게 저의 우선 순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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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clears throat> 슬슬 이제 제 방에 그 짬뽕 맘들이 생기고 있어요. 예? <laughs> 짬뽕을 기다리는 애들이 있어. <laughs> 어쩌다 이렇게 된지 모르겠지만.
흐쟁씨, 제가 이번에도 또 뽕 시키면 큰 결심할 뻔한다고 했죠. 어 근데 오늘은 못 보던 새우빵이랑 탕수육이 있네요. 오늘의 야식은 호화로운 한상이 나올 것 같아서 넘어갈게요. 다음에도 한번 신경 써주시면 좋겠네요.
자, 이번에 멘보샤고요. 멘보샤 이제 식빵 그리고 이제 그 새우를 다진 건데, 제가 멘보샤 원래 안 시킵니다. 그 가성품 같아서 안 시켰는데 여긴 직접 해주는 것 같아요. 직접 하나씩. 그냥 먹어볼게요. 음, 맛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충. 음, 통새우입니다. 다진 새우도 아니고. 음, 맛있다. 잘 튀겼는데 이번에는 칠리 소스에 여기에 찍어서 음, 음, 강성재 일병이 해주는 멘보샤 맛이 나는데? <laughs> 맛있습니다. 촉촉하고 달달해 맛있네요. 일단 이거 다는 먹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미리 양해주고 어차피 다 못 먹고 엄마도 몇 개 먹고 싶다 해가지고 <laughs> 예, 그런 값 다 하세요. 자, 다시 면. 음, 음, 아주 좋아요. 여기가 날먹 안 하고 좋네. 확실히 잡기술이 없어. 이번엔 탕수육. 탕수육, 여기 이 집 탕수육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내가 시켜 먹은 데서는 여기가 제일 맛있습니다. 음. 그리고 탕수육 항상 찹쌀. 음.
음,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이거 진짜 황제 코스 하네. 고맙다, 장현아. 우리 장현이 덕분에 황제 코스 한다. 이게 삼 분대. 음, 이거 먹으면 방종이야. 내일 로열이라 바빠.
멘보샤 짬뽕에다가 푹 담궈 먹으면 만원.
맛있을까? 멘보샤의 짬뽕 국물? 이게 원래 있는 조합인가요? 자, 몸무게 백 킬로그램 이상만 말해보세요. <laughs> 몸이 증명해주잖아. 먹어볼까 한번? 일단 바삭함이 사라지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푹 담궈서, 예, 어두 붉은 멘보샤. 음, 음, 참 그런데 바삭함이 사라진 멘보샤. 매운맛 하나도 안 느껴져. 짬뽕 국물만 한 삼 초 나왔어, 삼 초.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아이고! 맛있는데?
맛있게 먹고 힘내서 더 방송해달라고 쿠폰 준 거 아닐까요? 크크.
음. 음. 아니, 뭔 금부여, 예? 오늘 방송 일찍 해야 토요일도 이 부하고 일요일도 이 부 할 거 아니에요, 예? 더워서 그래, 여기. 자, 면을 먹어봅시다. 음. 자기들 볼 거 없다고, 왜? 난 사람이요, 사람. I'm human. 음. 아니, 뭐, 새우가 있는데, 이 집에? 뭐지? 아니, 새우를 넣어준다고? 그냥, 그냥 짬뽕인데? 짬뽕이 되게 싸요. 얼마였지? 짬뽕.
맛있지. 어우, 이번 거 제일 큰데? 짬뽕 칠천 원이야, 이거.
유튜브에서 야소 날리기 제일 재미있게 봤는데 식사 다 하시고 야날 삼 연승 십오만 원 미션 가능한가요?
아, 오늘 이미 야날에 끝내서 아쉽게 다음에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안 찌는 노하우요? 많이 안 먹으면 돼. 많이 안 먹고 운동하면 돼요. 가게 이름은 직접 찾거라. 무슨 반점일걸? 자, 새우 먹어봅시다. 대가리 떼고. 아이, 뭔 다리요. 꼬리 빼고 다 먹는 거지. 음. 짬뽕 일주일 만입니다. 참기 힘들었어요. 같이 올리고 <clears throat> 당, 가지 버리고. 에이, 가지는 절로 가지. <laughs> 네. 버섯인 듯, 근데? 음. 버섯 특 식감 별로임. 음. 음. 근데 그건 좋아하는데 그 약간 참기름에 찍어 먹는 거? 뭐라 해야 되지? 송이버섯 하이원. 야채 하나 들어갔네요. 뭐 해물도 있고. 양송이 버섯일 거야. 그거 맛있어. 식감도 좋고. 큼지막한 오징어 먹어주고, 큼지막하지 않은 새우 먹어주고, 큼지막하지만 좀 잘린 오징어 먹어주고, 음? 오징어 먹어주고.
어우, 맛있어. 저는 근데 살 안 찌는, 살 찌긴 하죠. 저도 뱃살이 있습니다. 예? 저도 뱃살이 있긴 한데 금방 뺍니다. <laughs> 펌프하면 금방 빠져. 펌프만 일주일에 한 네 번 가면 빠집니다. 알아서. 뭐부터 먹을까? 멘보샤 하나만 더 먹읍시다. 세 개 정도 남겨놔야 그래도 성이 차지 않을까. 음. 음. 근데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다. 멘보샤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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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음. 자, 탕수육도 이렇게 두 개만 먹을게요, 나머지는. <clears throat> 야, 살이, 어머, 어머, 너무, 너무 야한데? 이렇게 삐져, 삐져나왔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예? 어머, 어머. 어, 이렇게, 어머, 이렇게 삐져나오면 어떡해. 너무, 너무 야한데? 음. 음. 아니, 이렇게 살이, 두툼한 살이 삐져나오면 어떡해. 근데 제가 살을 빼려는 생각 해봤는데, 그냥 먹고 싶은 거 먹는 게 편해요. 차라리 운동을 더 하지. 인정? 그 칼로리가 진짜 평생 독사라니까? 아니, 몇 칼로리야? 아, 애매한데? 이런 고민, 짜잘한 고민 자체 스트레스야. 인정? 짬뽕 배 아프냐고요? 약간 이제 방송계의 마젤란. <clears throat> 매운 걸 좋아하지만 매운 걸 못 먹어서 항상 매운 거 먹으면 다음날 배 아파요. <laughs> 근데 먹습니다. 아, 나 매운 거 못 먹어 옛날부터. 저 신라면도 매워요. 근데 맛있잖아.
진수는 싫어. 진수는 안 맵잖아. <laughs> 근데 그 매운 게 그 무슨 매운맛이야지? 진짜 약간 매운 고춧가루 막 그런 거 별로 싫어요. 아, 마지막 국물 마무리. 아, 오늘 포식했습니다, 진짜. 옆집 멘보샤 하나씩 먹을 생각에 축제래. 자, 일단 남은 거는 가족분들 먹는다니까 드리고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